자, 오늘은 우리들의 블루스 1화 리뷰를 해보도록 할 건데, 요게 이제 제가 이 실시간 반응을 보니까 굉장히 재밌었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 아, 되게 노잼이다 라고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이제 마지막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게 엄청난 배우들이 이제 한 작품에 딱 다 들어왔잖아요. 마치 어벤져스 마냥. 이렇게 다 모일 수 있었던 이유는 아마 작가님의 영향이 컸을 텐데, 누가 썼을까? 이걸 찾아보니까 이 노희경 작가님이 쓰셨더라고요. 노희경 작가님 같은 경우는 뭐 그들이 사는 세상, 그사세라든지 뭐 디어 마이 프렌즈라든지 괜찮아 사랑이야 등등 굉장히 많은 작품들을 하셨는데, 저는 사실 하나도 안 봤습니다. 지금 얘기했던 거 하나도 안 봤어요. 근데 왜 이번에는 보게 되었냐? 아, 이 배우들이 좋아서 봤냐? 그건 아니고 아내가 굉장히 좋아하던 작가 중에 하나였습니다. 작가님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이제 이 드라마를 궁금해서 이제 보게 됐어요. 그래서 한 세 가지 정도로 느꼈는데, 첫 번째는 제 생애 최초의 한글 자막이 있었던 드라마였다. 한국 드라마인데도 불구하고 배경이 이제 제주이다 보니까 제주 방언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막이 깔려서 대사가 나오더라고요. 요게 굉장히 신선했고, 그리고 두 번째는 한지민님은 정말 첫 화부터 예쁘다라는 게 느꼈습니다. 윙크를 하면서 밥 먹었 이런 이야기를 해요. 밥 먹었냐고 물어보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먹었어도 안 먹었다고 하고 같이 먹을래요? 라고 물어볼 정도로 굉장히 윙크가 예쁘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요게 이제 첫 번째 말씀드렸던 거랑 이제 겹칠 것 같은데, 일상과 굉장히 많이 닮아 있더라고요. 물론 배우들 같은 경우는 현실성이 없죠. 없을 만큼 예쁘고 잘생기셨지만, 이야기들 같은 경우는 우리 안에 있을 법한 이야기들, 그런 소소한 재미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첫사랑을 이야기를 해줄 때 나 너 좋아, 날 가져, 아니면 널 주던지 하고 뽀뽀를 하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이야기하고 좋아하는 모습들이 이제 딱 나와요. 근데 그 모습이 제 주변에서 자주 보던 제 아내와 친구들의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거기서 포인트는 이제 은희가 한수에게 강제로 당했다라는 식으로 이제 친구에게 이야기를 했는데, 한수가 은희에게 억지로 강제로 야, 너도 좋아했잖아 라면서 농구 골대 이제 골을 넣는 장면이 있어요. 마치 이게 너의 마음속에 골이 막 요런 것처럼 약간 그런 까르르 까르르가 있어가지고 이게 충분히 일상 속에서 있을 법한 수다였잖아요. 그래서 요게 굉장히 저는 재미로 느낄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지금까지 봐왔던 이제 드라마들과는 굉장히 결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그냥 왜 우리가 살 때 일상을 살다 보면 야, 진짜 흔히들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내 인생은 진짜 드라마다 드라마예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뭔가 이렇게 인생, 그 사람의 인생을 조금 담으려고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뭔가 다른 인생을 보는 것 같아서 재미있다면 재미있게 볼 수도 있는데, 뭔가 이게 내 인생을 보는 것 같아서 지루하다면 또 지루하게 볼 수도 있는 약간 그런 포인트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합니다. 저는 나름 이 제주 배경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소소한 재미가 있어서 재미있게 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